안녕하세요, 데브리 유튜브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요괴워치 쓰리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서커스 티켓을 받게 됐는데요. 그 티켓을 갖고 맥과 서커스를 보여, 보러 가야겠죠?
ヘイ。
데브리, 무슨 일이야? 서커스 티켓 받았다고 같이 보러 가자. 진짜야? 너 굉장한데?
行きますよ。
슬슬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서 보러 가자냥. 어, 서커스가 시작되려나 보죠? Ladies and gentlemen, 오늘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시작이 되나봐요. 오늘 밤은 힘겨운 현실을 잊고 멋진 꿈의 세계를 즐겨주세요.
ししし。
설레는걸? 응?
カモン。
그럼 우선은 삐에로의 퍼포먼스를 감상해주세요. 오, 삐에로. <laughs> 한발 자전거 타네요. 어, 저글링도 하고. 어? 저 말도 안 돼, 어떡해.
はあ。
와, 굉장해.
は
나 저런 거 절대 못해.
あ。あら？
어라? 저 목소리는?
お嬢様。
아가씨, 무슨 일이십니까? 응, 아무것도 아니야. 그것보다 얼마나 멋있는 거야. 나도 해보고 싶은걸.
まあ。
참, 아가씨도. 저런 위험한 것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あ
아, 알고 있다고. 농담이라고. 아, 다음은 뭘까나? 다음은 귀여운 쌍둥이의 공중 그네 타기를. 아, 서커스는 더 이상 안 보여주네요. <laughs>
はあ。
쿠, 굉장했어. 역시 최고라고. 응, 엄청 즐거웠어.
サンキュー。
씨씨씨, 티켓 고마워. 어?
お。
어라? 데브리군. 딱 좋을 때.
あ。
데몬교수?
うん。
응? 데브리 아는 사람이야? 정말 잘됐다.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뭘 부탁하는 거야 또? 변덕스러운 문에 얽힌 미스테리를 찾아줬으면 좋겠어. 에?
ししし。
변덕스러운 문? 뭔가 재밌는 이야기인데? 에, 신경 쓰이지? 미스테리에 관한 거라면 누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찾은 잡지에는 써있지 않았어. 이런 건 사람이 많은 편이 좋잖아? 그러니까 도와줬으면 좋겠어.
にゃ
엄청 다가온다 냥. 시시시, 괜찮지 않아? 찾아보자고. 응.
どうぞ。
그럼 결정됐으니 고고고. 그렇지만 어떻게 찾지? 음, 누에 다른 호의 정보가 있다면 문에 대해 알지도 모르지만 갱신되지 않을까요? 누라고 하면은 이나호 편에서 누의 잡지를 얻었었잖아요. 그 미스테리 잡지. 어, 데브리뀨! 누의 정보가 갱신되었어요.
あ
엣? 정말? 이번에는 어떤 기사가 쓰여 있어?
お任せを。
잠깐 기다려주세요. 이번 회의 특집은 들어가서는 안 되는 마귀의 방이라고 하네요. 마귀의 방? 뭐다냥?
これは
한밤중에 들려오는 음악에 이끌려서 빛을 내뿜는 불가사의한 입구에 들어가면 눈이 한 개인 마귀가 있는 방에 빨려 들어간다고 하네요. 방의 안쪽으로 가게 되면은 두 번 다시 바깥으로 나올 수 없다든가. 에? 뭐야 그거 무서워. 그렇지만 빛을 내는 입구라니 설마? 변덕스러운 문인가냥? 옷? 확실히 들어보니 그런 것 같네요.
行きますよ。
어서 대문 교수에게 알려주러 갑시다. 그렇네. 뭐지? <laughs> 바로 정보를 얻었네요. 그 누 잡지를 통해서. 자, 대문 교수한테 알려주죠.
お。
어라? 변덕스러운 문에 관계될 만한 미스테리 정보를 찾았어? 대문 교수와 마귀의 방. 대문 교수와 함께 마귀의 방의 도시 전설을 조사. 노스피스타 지구에서 정보를 모아 이 미스테리를 해결하자. 퀘스트네요, 퀘스트. 미스테리 퀘스트. 받아보죠. 응, 마귀의 방에 관한 소문이 있는 것 같은데 한밤중에 혼자서 걸으면 음악이 들려온다고 해. 그 음악에 이끌려 걷다 보면 빛을 내는 불가사의한 문이 나타나고 정신을 차려보니 눈이 한 개인 마귀가 있는 방에 빨려 들어가서 나올 수 없다고 해.
ししし。
해, 재밌는 소문인걸?
ね
이 빛을 내는 입구라는 게 변덕스러운 문과 관계 있는 거지?
え。うん。
그래, 역시.
ミス？
위스? 그 소문은 들은 적이 있어. 나도 그게 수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에?
えっと。
그러면 처음부터 그걸 조사하면 되는 게.
う
음, 내가 들은 소문에서는 입구에 관해서는 얘기되어 있지 않았으니까 확증이 없었어. 큰일을 해줬어, 데브리군.
うん。
음, <laughs> 소문이 그렇다면 얘기는 빠르지. 내 조사에 따르면 이 주변에 낚시하는 사람들이 소문의 출처라고 해. 오, 그건 단서가 될 만한 정보네요, 위스. 낚시하는 사람들한테 소문이 있다고 하는 것 같네요.
オーケー。
그러면 낚시를 하고 있는 녀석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면 되는 거네.
よろしくね。
응, 잘 부탁해. 부탁이라는 게 정보를 듣는 건 우리라는 거네요. 그러게요. 아하하, 어쩔 수 없지. 대문 교수잖아.
ししし。
시시시, 어서 가보자. 응. 자, 대문 교수가 힘든 거는 다 주인공한테 시키나 봐요. 정보 듣는 거 본인이 가면 되지. 왜 우리 보고 가라고 하는 거야? 그 먼 길을. 자, 그러면 낚시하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으러 가야 되는데 노스피스타 지구에 있는 사람들한테 가야 돼요. 근데 뽑기를 음, 뽑기 동전이 있었나? 자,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동전이 있으면 뽑기 좀 하고, 동전이 없어요. <laughs> 아, 동전이 한 개밖에 없네. 자, 그럼 오늘은 뽑기는 됐고 퀘스트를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있는 곳이 노스피스타 지구고 낚시하는 사람은 왼쪽 위에 선착장에 있었어요. 거기로 가보도록 하죠. 대문 교수는 자기가 가면 되지 왜 우리한테 하라고 하는 거야? 어, 여기 낚시하는 사람이 있다. 아, 근데 뭐 아이템 같은 거 없나 좀 살펴볼게요. 음, 요괴워치 쓰리는 지금 너무 가난해요. 가난해. 아무것도 없어. 요괴도 없고 아이템도 없고. 자, 말 걸어보죠.
ねえ。
저기 아저씨, 마귀의 방에 대해서 들은 적 있어? 마귀의 방? 뭐야 그게?
ししし。
낚시를 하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소문이라고 들었어. 아, 그러고 보니 그런 비슷한 걸 누군가가 얘기했어. 정말? 음, 그러니까 뭐였지. 그 어쩌구 방에 들어갔던 녀석이 있었는데,
オーケー。
음, 황급히 밖으로 나왔는데 굴러버려서 흙투성이가 되어버렸다던가.
나는 잠꼬대라 생각하고 웃어 넘겼으니 그 이상은 듣지 못했어. 어린 녀석들이 듣고 싶어한 게 이 소문에 대한 건가?
Thank you.
응, 고마워. 자, 흙투성이가 됐다고 하네요.
あ
그런데 흙투성이가 되었다니 그 사람 운이 없네. 그러게요. 흙투성이가 갑자기 왜 됐을까요?
うーん。
확실히 데브리군은 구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흙투성이로 집에 돌아가면 엄마한테 혼날 겁니다.
あはは。
응, 음. <laughs> 별다른 정보는 얻지 못했는데 강 쪽에 한 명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쪽 그 사람까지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네. 여기는 길이 조금 복잡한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낚시하고 있는 사람 한 명 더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변덕스러운 분이 어딘가에 나타난다는 것 같네요. 멀다 멀어. 맥은 또 어디 갔어? 맥 같이 조사해야지 왜 혼자서 뛰고 있는 거야. 자, 이쪽에 오면은 또 낚시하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뭐야? 무슨 일이야? 너희들도 낚시를 하고 싶은 건가?
ヘイ。
우리들은 마귀의 방에 대해 조사하고 있어. 당신은 뭔가 아는 거 없어? 아, 그거라면 나도 소문을 들은 적이 있어.
ねえ。
그 소문 알려줘. 좋지 뭐. 밤중에 걷고 있으면 리드미컬한 음악이 들려와서 가까이 가니 불가사의한 입구가 발 아래부터 빛을 내면서 나타난다고. 라고.
おお。
발 아래?
これは。
이건 새로운 정보네요. 발 아래부터 빛이 나온다고 하는데 대체 뭐죠? 그 입구에 들어가 버리면 나올 수 없다고 들었으니 혹시 발견해도 들어가지 않도록 해.
ありがとう。
응, 알려줘서 고마워.
ふう。
꽤 단서가 될 만한 것을 찾았어.
ウィス
위스. 이 정도 모았으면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응?
行きますよ。
그러면 대문 교수한테 돌아가죠. 자, 조사는 <laughs> 두 명 조사하는 걸로 다 끝이 났네요, 벌써.
요괴들도 있긴 한데 너무 그 요괴들 전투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러면 스토리 진행을 <laughs> 너무 천천히 할 것 같아갖고 이제는 앞으로는 그 스토리 진행을 위해서 최대한 빠르게 이동하고 요괴들하고는 최대한 음, 싸우지 않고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뭐 보스라든가 그런 요괴들은 무조건 싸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전투 많이 하면 되고, 일부러 그 요괴를 찾아서 싸우거나 하는 거는 제가 시간이 있을 때 레벨 키우거나 할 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문교수한테 가서, 아 맞다, 자전거가 있었는데 까먹었네 또. 자전거 지난번에 얻었잖아요. 그래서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
네!
대문교수, 단서를 찾았어.
오!
할 수 있잖아. 어떤 단서를 모았는데?
えーっと。
그러니까...
うーん。
그렇구나. 그럼 하나씩 정리해보자. 우선 노스피스타 지구에 낚시하는 사람이 소문의 중심이었던 것에 대해. 음, 이거로부터 현장에 대한 걸 어느 정도 생각해볼 수 있겠네. 음, 낚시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건 강 주변이라는 얘기인가?
あウィス。
그렇네요. 그리고 들은 얘기로는 구르니까 흙투성이가 되었다고 얘기했으니 바닥이 흙이라는 거네?
うーん。
강 주변이고 바닥이 포장되어 있지 않은 장소. 좀 더 압축되었네. 다음은 입구가 발 아래부터 빛을 내면서 나타났다는 얘기가 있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발 아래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음, 발 아래부터, 아래부터 위로 올라오는 문?
あ
아, 설마 셔터에 대한 게 아닌가?
お。
과연? 나도 지금 그렇게 말하려고 생각했어.
はあ。
당신 지금 자신도 모르게 과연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정보를 정리해보자. 그러니까 악마의 방은 강 주변에서 바닥이 포장되어 있지 않은 장소에 있고, 그리고 셔터가 있는 건물이라는 거네. 뭔가 아는 곳 없어?
ゲヘヘ。
아니 아니, 그런 딱 알맞는 건물이 그렇게 간단히 있을 리가 있다고.
オーケー。
에? 정말?
ししし。
오, 분명 노스피스타 지구의 서쪽에 창고가 있었을 거야. 거기라면 바닥이 흙이었을 거야.
ゴーゴー。
그러면 거기에 가보자. 고고고. 데몬 교수는 계속 고고고 그러네요. <laughs> 자, 노스피스타 지구의 서쪽에 그런 비슷한 창고가 악마의 방으로 생각되는 창고가 있다고 하네요. 거기에 가보도록 해야겠네요. 아이고, 자전거 타도 지치는 건 마찬가지네요. 앞으로는 자전거를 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까먹었는데 얻은 지 별로 안 돼서 까먹었어요. 어, 지도에 보니까 서쪽, 저쪽 멀리 뭐 하나가 보이네요. 그쪽인가 봐요. 거기가 셔터, 셔터문 있잖아요. 우리가 가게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해서 닫는 문 있잖아요. 그거를 얘기해요. 어? 데몬 교수 벌써 와 있어. 여기야 데브리곤. 어서어서.
ウィス
데몬 교수는 행동이 빠르네요. 아하하, 우리들도 어서 가보자. 데몬 교수 엄청 빠르네. 순간이동했나? 자, 뭐 아이템 좀 없나? 자, 말 걸어보죠.
うん。
분명 모든 단서가 나타내는 장소는 여기랑 맞는 것 같아.
ししし。
시시씨, 설레는데? 응? 여기가 악마의 방인 건가? 아, 역, 역시 관둘까요? 안쪽에 들어가면 나올 수 없다든가 무서운 소문도 있고요. 안심해. 내 생각이 맞다면 여기에는 특별한 문이 숨겨져 있을 거야.
うーん。
그렇지만 보기에는 평범한 창고인데.
ヘイ。
이제 어쩔 거야? 후후후. 이런 일이 있을 거라 생각해 비책을 준비했지. 어떤 비책? 강한 빛이 나오니까 눈을 감고 있어.
うん。
알았어. 뭐죠? 가라, 변덕, 간파, 거기. 이게 뭐야, 주문인가? <laughs> 어, 뭔가 깜빡였어요. 후, 이제 됐어. 에? 문이 생겼어요. 뭐야 이거? 빙고. 생각한 대로네. 그럼 안으로 들어가자. 정말 안으로 들어가요? 악마의 방이라고요?
ゴーゴー。
괜찮아 괜찮아. 고고고.
ゴーゴー。
씨씨씨 고고고. 응, 들어가 보자. 악마의 방에 들어가도록 하죠.
여기가 악마의 방?
うーん。
이 방은 바깥과는 달라 이 차원 공간 같네.
ししし。
씨씨, 반짝반짝하고 뭔가 두근거리는데? 이런 장소가 있다니 몰랐다고. 굉장해 데브리. 오케이. 관객 여러분, 웰컴이라고. 누구죠? <laughs> 기분 up, up. 멋없는 녀석들은 no thank you. 기분 내자고. 여기는 변덕 파리룸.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と。
에, 지금 혹시 악마의 목소리? 뭔가 생각한 거랑은 다른 것 같은데. 위스? 엄청 기분이 up된 목소리가 들려왔네요. 굉장해 굉장해. 역시 나는 틀리지 않았어.
ししし。
씨씨씨 해냈어. 역시 데브리군이야. 데브리군, 지금부터는 이 방을 철저하게 조사하러 갈 거니까.
あはは。
에, 설마.
よろしくね。
앞으로도 협력 잘 부탁해. 에? 또 귀찮은 거 시키려고 대문교수. <laughs> 어? 이거 미스테리 할 때 나오는 거잖아요. 알았다. 미스테리 해결. 아, 이걸로 대문교수와 악마의 방이라는 미스테리 퀘스트를 해결했네요. 이게 끝인가? 들어가 보는 건 아닌가 보죠? 저기 안까지? 뭔가 미션이 중간에 끝나버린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ししし。
씨씨씨? 악마의 방인가? 재미있는 곳이 있었네.
ウィスー。
지하가 이 차원과 연결되어 있을 줄은. 이거 이거 인터넷에 올릴만한 얘기를 get했네요 위스. 이건 주목받을 것 같네요 위스. 뚜후후후. 그렇다고 해도 좀비를 쫓아버린다든가 재미있는 방을 찾아낸다든가. 너랑 같이 있으면 정말 지루하지 않네. 나도 맥하고 노는 게 굉장히 재밌어.
ししし。
그런가? 그럼 데브리, 너는 오늘부터 내 절친이야. 절친? 응. 갑자기 절친이 되었어요. 그냥 친구도 아니고. 데브리군, 에일리언이라 부르는 건 어쩌고요? 맞아, 맥은 요괴를 에일리언이라고 불렀죠?
オーケー。
그렇지? 너희들에게는 그걸 가르쳐줘도 될까나?
그거? 악마의 방도 재미있었지만 좀 더 재미있는 것이 있다고? 에? 그게 뭔데? 시시씨, 그러면 시계 가게로 집합해. 응? 갑자기 맥이 뭔가 알려준다고 시계 가게 앞으로 오라고 했는데 또 뭐 재밌는 걸 또 뭘 <laughs> 하고 있는 걸까요? 뭘 꾸미고 있는 거야 도대체? 그 같이 가면 되지 왜 혼자서 가버렸어. 자, 근데 여기 앞에 악마의 방이 있었잖아요. 여기가 뭐 하는 방인지 모르겠네요. 데브리군 문을 조사하기 전에 우선은 내 이야기를 들어줘. 음. 계속해서 이 장소를 철저하게 조사할 거야. 협력 부탁해. 협력하라는데 뭘, 뭘 조사한다는 거야 도대체. 아, 퀘스트. 대문교수와 기적의 문. 변덕 파리룸 안에는 많은 문이 가는 길을 막고 있다. 게이트볼을 모아서 룸의 안쪽으로 진행해보자. 아, 우리가 변덕스러운 문 들어가서 게이트볼을 얻잖아요. 그거를 여기 안에서 사용하는 곳인가 봐요. 오른쪽 위에 레벨이 사십삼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지금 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그 뭐 요괴들을 모은다던가 뭐 그럴 때 오는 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게이트볼 같은 거를 더 모아서 이 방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자, 그러면 맥이 시계 가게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시계 가게 앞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이번 장에서는 그 뗏목을 만들어서 무슨 모험 같은 걸 한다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처음에 들었는데 아직 그거는 진행되지 않았네요. 우선은 무슨 악마의 방이니 뭐니 이런 거 지금 조사하고 있어요. 서커스도 나오고. <laughs> 자, 그럼 시계 가게로 어서 달려가 보죠. 아우, 자전거를 타도 길이 헷갈려요. <laughs> 자전거 타면은 원래 자전거 도로나 자동차 도로에서 타야 되는데 다른 나라는 다르려나? 인도에서 타도 되려나 모르겠네요. 자, 이제 곧 시계 가게에 도착하는데 오늘은 아마 그 다음 스토리부터 뗏목 만드는 스토리부터 또 내용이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이렇게 오늘은 변덕스러운 문을 조사하는 걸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